우리 또 택하면서. 우리 또 택하면서. 우리 또 택하면서. 우리 또택하리또 택하면서. 우리 또 택하면서. 우리 또 택하면서. 우리 또 택하면서. 우리 또 택하면서. 우리 또택하면 아, 고장 난지 엄청 오래 되었구나 이거. 어 택시 금방 잡았네. 현재씨 택시. 오늘은 또 가족이랑 같이 외출을 합니다. 세탁기를 사러 가거든요. 여기 도착한 첫날 딱 느낀 건데 빨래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So we only bring jammer. 아, 뭐야. 임페리얼. 임페리얼 어플라이언시스. 연지씨 고모의 막내 아들인 제머. 그동안 형들이 쫓아나가는 게 부러웠는지 그냥 세탁기 사러 가는 건데 같이 쫓아 나왔다. 연지씨, 이뿌이바이 워싱머신 롤라휠 해피? 롤라 라운드리아? 응, 라운드야. 너는 어디가? 여기 쟤가 엄청 어려보여. 왜? 이미 80살이야? 응, 80살 넘어. 엄마가 더 어려보여. 엄마가 더 어려보여. 응. 엄마가 더 어려보여. 응. 그래서 고마워. 안돼. 나는 선물을 드리고 싶어. 안녕. 아, uh, <laughs> 이게 다, <셔 TRS> <laughs> <laughs> 다 세탁기네. 필리핀은 아직까지 이런 걸 쓰더라고. 우리나라에 서 옛날에 짤순이라고 했던 거 있죠? 세탁이랑 짤순이 따로 분리되어 있는 거. 1 2 k g 디스 10kg? 20kg, 디스1 0 i g 10kg. 8kg. 8, 10, 12. t h v e i o n 2021. h e s e r v 서비스. na sila one year warranty ah uh, house to house din nasa service ah. living here sa kancas sa iyang motor motor ah uh. so, ano delivery today buwan si mom uh uma kah huma ano hindi lima today? wala mo di siya delivery karon ano

나소 메뉴엔티 인더 어플라이언스. 나수민이 용지. Yeah. Working t h i 삼성이 이런 게 나온다니. This one is useless money. 이거 this is only dryer. They not m o s t l 그냥 오토매틱 봐. 어올인 원. 이거 까 보이지? 까 보이. 이렇게 트랜스포 해야 되잖아. 엄청 조금 들어가. प र 이스터를 가지고 있는 엄마가 아는 컴퓨터뭐이 바네 모델. 다2 7 5 0 0페스면은 썼더니 익스펜시브 투 머치 체인지. 얼마스트에고잔 디퍼런스. 여기 여기 50만 원 정도네. 20만 원 차이가 나네. 8 3 1 8 말랭 날랑 봐. I want to show him shopping mall. <laughs> Today 힌드바이 <힌드포에> i <대해> 드리버리야? 모르나. <laughs> 왜이드리버 t o a y n e d l e i c e mix. Girl, what happened t u 아린 First time. <All> <laughs> First time yeah? First time yeah? 세마 필라 필라이만 해달. Twelve. Twelve? Oh wow. 여기는 LG가 있다. 어? 한 번. 여기 킬로네 10킬로 26,000페소. 어, 10kg, 26 어우, 비싸다. 음. 이게 8킬로. 아 8킬로다고 너? 8킬로 한번 주워서, in there? t h time is e r e more c 이네 e 야무진 제멋 옷 사준다고 하니까 열심히 고른다 음. 와우 빤써 <놀람> <놀람> 써? 잘 어울리니까 짜증 나네 옆 사람들 빤히 쳐다보는 제머 처음 오는 쇼핑몰에 사람들 구경에 신났다. 네. 아 잘한다, 이미 잘한다. 와 잠깐 갔다 온 사이에 그게 나갔네. 아 that that nine kilowatts only display that was the last stock. Yeah. 아. <laughs> 다른 지점. <웃음> 어? 안녕. <laughs> 여기는 LG도 있다. This is 8kg. Before we want to buy? They put 1 7 i eh? t h e y put there 19,500. s <laughs> <shriek> this o l a i a l l a s t o e t i e t e i one? t h n e t s o e i t t h e i s e This o n i i n s o n t one? t e t one? e t h e n e i e t h e e i t h s t n t i 아고이 알라안되네 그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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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네. 조심조심. 슬로우 w l y p i your hand. 어? o u n g g a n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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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될 거만 아, 요아, 거. 이게 서프라이즈로 그냥 드릴까 이렇게 했었는데. 이미 다 설명을 드렸어요. <laughs> 이거 무슨 배오 안에 따라 인스트 아빠 겟미어 섹션 온턴 just turn slide don't touch only slide no need n no uh. 이 밑에 지방 지망을 이렇게 슬라이드로 끼는 게 있는데 제가 그쪽을 할 수가 없으니까 어떻게 도와줄 수가 없네. 어 나오니까 폰폰손어 하면 돼 새로 본데 땅이 또막 빠지겠다. 아니야 우선 빨리. 빨아선 빨리. 예, 한국 같았으면 설치기사가 깔끔하게 설치해 줄 텐데 필리핀은 또 그런 게 없어 가지고 지금 완전 난리 났습니다 이런 세탁기는 처음 써보셔 가지고 지금 설명서보면서 다들 연구 중이에요 한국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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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oh but very short, yeah, uh, very short. Very short. Uh. it's checking now how many clothes inside uh. automatic automatic or automatic, automatic, automatic. Wow. <laughs>